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긴 영상을 외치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도 긴 걸로 들고 왔어요. 이번 있잘쓰는 wrapping지입니다. 저번에 구매한 똘비님 wrapping지가 있어요. 디자인이 예쁘기도 하고 미리 수봉도 만들어둘 겸 wrapping지 다 쓸 때까지 했습니다. 일단 제가 무척이나 좋아하는 색조합이에요. 간단히 붕어빵 봉투 접기로 했습니다. 사이즈는 기존에 갖고 있는 오피피 사이즈 맞췄어요. 수봉 접기는 그 전에 다양한 방법 올리긴 했지만 붕어빵이 가장 간단합니다. 빠르게 접는 것도 가능하고요. 접는 게 끝났다면 마감할 차례인데 풀테이프는 아깝고 양태는 안 보였어요. 그래서 소폭 뒤태를 들고 왔습니다. 언젠간 다꾸용으로 쓰겠지 했는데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수봉 마감용으로 탈탈 털어줬습니다. 저 뒤태도 회오리가 생겨서 끝쪽에 찐득이가 좀 묻어나긴 해요. 빨리 쓸 겸 꺼낸 거기도 합니다. 있잘쓰는 자구로 하나만 잘 쓰기보다 전체 다 잘 써야 되잖아요. wrapping지도 쓰고 테이프도 쓰고 나중에 숙고하면서 스티커들도 털어낼 겁니다. 테이프들도 마감할 때 대충 붙여두기 때문에 마지막에 꾹꾹 눌러주고 있어요. 다음은 아래쪽 마감이죠. 언젠간 제 인스들을 포장할 경우를 대비해 수봉을 접는 거라서 최대한 얇게 접었습니다. 근데 저만큼도 너무 두껍게 접힌 거라서 위쪽 마감할 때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다음에 인스 만들 땐 길게보다 정사각에 가까운 비율로 만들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인스가 가로로 짧고 세로로 길다 보니 어디에도 맞지 않는 애매한 사이즈였어요. 특히나 두 종류 또는 두 개 이상을 넣게 될 때도 힘들어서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어쨌든 있는 것들은 혼자서라도 잘 써볼 생각이에요. 수봉은 여유로울 때 많이 만들어둬야 두고두고 편하게 써서 미리 하는 편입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바쁠 때 일들이 몰아치는 편이라서 하나라도 편해야 괜찮았어요. 지금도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데 매번 하나씩 하면 오히려 더 오래 걸립니다. 한 번에 쭉 같은 작업해야지 훨씬 빨리 하게 되더라고요. 다꾸할 때도 하나만 하는 거랑 열 개 하는 거랑 시간이 비슷한 게 같은 이유입니다. 저는 수봉 접을 때 안쪽으로 말아놓는 과정을 가장 좋아해요. 뭔가 종이 접기 하는 기분도 들고 재밌습니다. 마감 과정은 정말 재미없고 뒤태 다루기 까다로워서 힘들었어요. 사이즈도 크다 보니 손 움직이는 범위가 넓은 것도 피로도에 한몫합니다. 또 하면서 뒤태가 덜 붙은 곳이 있다면 꾹꾹 눌러주면서 봐줬어요. 좀 여러 개 겹쳐가며 한 번에 체중 실어 꾹꾹 눌러줬습니다.
그래도 뒤태가 가장 접착력이 좋아서 배송 중에 터질 위험이 적은 게 마음에 들어요. 찐득이가 중간에 붙는 거 눈에 보이면 제거하긴 했지만 전부 제거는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혹시라도 언젠가 받을 일이 생길 때 찐득거린다면 강함을 얻고 찐득이를 얻었다고 생각해주세요. 다음은 뒤태들을 다 털어내고 양태를 발견하게 되어서 다 쓸 때까지 한 겁니다. 뒤태도 다 썼고 양태도 다 썼고 똘비니 wrapping지 산 것도 다 썼어요. 털어낼 때 한 번에 털어내자 생각한 거긴 한데 저도 이렇게까지 잘 될 줄 몰랐습니다. 이건 모양이 좀 독특하죠? 왕칼 wrapping지인데 봉투 모양으로 잘린 거라서 튀어나온 선대로 접어붙이는 겁니다. 붕어빵 봉투보다는 손이 많이 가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치명적이게 예뻐요. 다만 사이즈가 애매해서 과연 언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예쁘니까 한번 쭉 접어줬어요. 마감은 양면 테이프로 옆면만 살짝 하면 되는 거라서 접착제도 별로 안 들었습니다. 이제 봉투 접기는 끝났고 지금부터 꾸미기 시간이에요. 이 wrapping지는 왕칼 wrapping지 뒷대지 대용으로 들어간 덤 wrapping지인데 같이 접었습니다. 어차피 wrapping지 접는 김에 같이 접으면 좋지 하고 똑같은 사이즈로 똑같은 방법으로 접은 거예요. 이번에 꾸밀 때는 그래도 전에 꾸밀 때보다 좀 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겸사겸사 무조건 털어내고 싶은 인스들도 같이 썼어요. 꾸밀 때도 wrapping지에 맞춰 꾸미려고 하면 한계가 생기니까 색은 신경 안 썼습니다. 고딕 느낌 붉은 계열로 맞춰버리면 똑같이 취향인 장르라서 탈탈 털리게 되잖아요. 좋아하는 장르에 좋아하는 컬러는 있잘쓰를 안 하려 할 때도 자주 하니까 안 됩니다. 있잘쓰는 말 그대로 있는 거 잘 쓰자는 건데 없는 거 사서라도 꾸미고 싶은 건 아깝잖아요. 저번에 램박 샀던 거, 나눔 받았던 거, 벌크팩으로 샀던 거, 취향 아닌 것들 왕창 꺼냈습니다. 근데 노력을 좀 기울인 숙구라고 했잖아요. 보통 오피스 선에서 그치는 간단한 꾸미기에서 좀 더 예쁘게 꾸미려고 많이 썼습니다. 대부분 오피스 안에서 예쁘게 되니까 일부러 그 이상을 써야 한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만족하는 선보다 예쁘다고 생각되는 선으로 좀 더 기준치를 올려 꾸몄다 생각합니다. 가장 영순위는 있잘쓰지만 그렇다고 너무 상관없이 꾸며버리면 제가 봐도 아쉽더라고요. wrapping지도 레이스에 영호에 브로치도 달린 서양풍이지만 꼭 서양풍만 쓰진 않았습니다. 다만 서양풍 인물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대부분 서양풍으로 쓰긴 했어요. 그리고 또 같이 털어내려고 노력한 게 있는데 바로 무후입니다. 무광 후백 인스는 배경이 어두워도 그림이 잘 보인다는 진한 후백을 갖고 있어요. 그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여백도 잘 보인다는 치명적인 단점 때문에 좋아하지 않습니다. 꾹꾹 눌러도 특유의 뿌연 느낌이 남아있어서 쨍한 걸 좋아하는 제게 맞지 않는 재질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무가 가득 남아있는데 이번 있잘쓸 때 최대한 어울린다면 쓰려고 했습니다. 다음으로 오렸던 제품은 과자집 인스예요. 이때 계속해서 나왔던 배경 인스들 특징이 섬세한데 묘하게 밋밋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건 저번 주 영상에서도 다뤘던 인스들과 같은 라인이에요. 그래서 좀 색이 빠져있는 인물들이나 소품들과 같이 쓰면서 펑펑 썼습니다. 겸사겸사 그동안 잘 못 썼던 디저트를 든 인물들도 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생각보다 인물이 디저트를 들고 있는 건 다꾸로 잘 안 썼습니다. 달달한 걸 좋아하는 거랑 다꾸로 잘 쓰는 거랑 다르더라고요. 관상용으로 두고 싶은 거랑 쓰면 예쁘겠다 싶어서 사는 것과 차이가 있는 게 같습니다. 그렇게 과자집은 다 썼어요. 떨어진 건지 다 못 쓴 건지 모를 스티커가 나와있길래 수정했습니다. 또 머리 환기 한 번 해주고 달렸어요. 이번엔 전쟁 느낌이 나는 배경 인스였는데 그래서 칼과 어울리는 인물들을 건져왔습니다. 전에 정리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시토님, 크피님, 까노님이 모인 통에서 꺼냈어요. 이날 인물 인스도 같이 많이 털어내서 아주 뿌듯했습니다. 마음 같아선 인물 인스들도 여러 명 써서 잔뜩 쓰고 싶었지만 인컷의 장벽이 컸어요. 인물 인컷은 아무리 간단히 하려고 해도 배경 인스들 자르는 것도 오래 걸렸거든요. 인물 인스도 한 명씩 더 자르다간 계속 못하겠다 싶어서 한 명으로 만족했습니다. 이제 인컷도 미리 하지 않다 보니 매번 새로 자르고 있어요. 인컷을 미리 했을 때의 장점이 있지만 단점이 더 크게 와닿아서 지금은 안 합니다. 물론 지금처럼 있잘쓰를 할 때는 예전에 미리 한 인컷들이 많이 그리워요. 그때 확실히 그렇게 다 잘려진 것들만 쓰니까 편하게 많이 할 수 있었구나 합니다. 다만 먼저 시간이 많이 드는가 나눠서 시간을 쓰는가의 차이인데 지금 있잘쓰와도 비슷하죠. 꾸미기는 끝이 있다면 인컷은 끝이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꾸밀 때도 인물, 배경, 소품, 나비꽃, 프레임 등등 종류가 엄청나죠? 근데 인물집 할 때는 인물만, 배경만 있어서는 안 되니까 결국 다 필요합니다. 최소한 배경, 인물 두 종류는 있어야 기본적인 구성이 채워지죠. 그럼 인물들 쭉 다 잘라놓고 배경들 쭉 다 잘라놓고 있으면 다꾸할 시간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중간에도 사지 않아야 해요. 잘랐는데 또 물품이 오면 그거 잘라야 하는데 그럼 다꾸는 정말로 미래가 됩니다. 저는 인스타 피드 채우는 맛으로도 다꾸를 하는 사람이라서 최대한 일 일 이 다꾸를 하고 있어요. 인컷이 재밌는 것과 다르게 다꾸가 그 배 이상으로 재밌기도 하고 다꾸라면 인컷은 필연적입니다. 어차피 다꾸를 할 때 인컷을 해야 하니까 인컷을 해놓는 일이 멈췄어요. 일단 최대한 많이 한다의 기준이 부정확해서 언제까지 얼만큼 잘라야 만족할지도 모르고요.
저는 목표가 최대한 정확할수록 의욕이 생기는 입장이라 다른 정확한 목표에 방해가 되는 걸 안 좋아합니다. 어쨌든 그런 이유로 인컷은 몰아서 하지 않고 꾸미기만 몰아서 하고 있어요. 이것도 좀 애매한 게 그냥 이날은 많이 하고 이날은 적게 하고의 차이긴 합니다. 보통 이렇게까지 없애려고 할 때는 그 물품이 도착했을 때를 기준으로 삼아요. 서울코를 다녀왔을 때 그때 받은 거 산 거 위주로 쓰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는 까노님 띵이 정말 무지막지한 양인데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다들 나눔을 많이 하셨어요. 정말 이번 해에도 다선다난했고 즐거운 일 힘든 일 많았는데 덕분에 하루하루가 알찹니다. 그 알차게 채워진 곳에는 구매한 것을 비롯해 인스들도 무척이나 알찼어요. 우편비 이벤트 같은 구매가보다 저렴한 이벤트들도 많아서 참여하다 보니 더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늘어난 인스들은 언제나 최우선으로 쓰려고 하기 때문에 있잘쓰 연속이에요. 두고두고 쓰는 것도 좋긴 한데 이미 습관이 잡힌 상태라서 두고두고 쓰는 게 안 됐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시간이 부족해서 한 번에 칠백 장을 썼다, 나눔받은 걸 전부 다 썼다 하고는 못해요. 일단 최대한 그날 쓸 수 있는 시간과 체력을 녹여서 많이 많이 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이제 좀 다른 얘기도 해보자면 최근 인터넷 서치를 좀 하고 있어요. 최근 이벤트도 있었다 보니 블로그에 후기 올려주신 것들도 눈팅하고 있답니다. 인스타도 태그 걸어주시면 보고 있는데 또 다른 커뮤니티에 제 닉네임이 걸리면 보게 됐어요. 익명 사이트에서도 제 영상을 좋아해주시고 추천을 해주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감동받았습니다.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면 막 상큼하고 가볍고 그런 느낌과 거리가 멀잖아요. 많이 정적이고 선이 잡혀져 있고 규율에 엄격한데 또 생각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해야 합니다. 때로는 시청자분들을 혼내는 느낌이 될 때도 있고 암묵적으로 강요하는 분위기가 될 수 있겠다 해요. 제가 선호하는 방향과 지향하려는 방향은 어쨌든 영상을 보는 분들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너무 당연히 달콩이 분들도 있고 달콩이가 아닌 분들이 있어요. 새로 보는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는 강점으로 삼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맞다고 생각했던 문장이 그 유튜버의 그 시청자라는 말이 있어요. 당연히 볼 때 비속어가 강하게 나오고 너무 텐션이 높은 건 시청하다가도 돌리게 됩니다. 어쨌든 결이 맞는 부분이 한 구석이라도 있으니까 꾸준히 보게 됐거든요. 물론 제가 보던 유튜버들 중에서도 오히려 정반대 성격이기 때문에 보게 됐다는 댓글도 봤습니다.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선 어쨌든 결의 한 부분이라도 맞는 사람의 시청자로 층이 생긴다 생각해요. 제가 지향하려는 지점과 지양하려는 부분, 영상의 컨셉이 맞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자연스럽고 편하니까 몇 년간 꾸준히 비슷하게 할 수 있어요. 만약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으려 했으면 일 년도 채우지 못하고 금방 사라졌을 겁니다.
훨씬 높은 목표를 위해 숫자에 집착하며 제 원래의 텐션에서 벗어났으면 시청자도 불편했을 테고요. 억지로 쥐어짜내는 건 보는 사람도 버겁다는 것을 알기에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워 보일까도 고민했습니다. 어느 정도 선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지만 그 선이 얇거나 두껍거나 차이도 존재하거든요. 물론 이렇게 고민하는 건 제 몫이고 여러분들은 그저 봐주시기만 해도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혼자서 재밌게 하는 것에 초대한 것과 다름없잖아요. 물론 보면서 인물집을 시작하게 된 분들도 있고 같은 제품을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게 시청의 선에서 참여의 선으로 넘어갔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더 감사하죠. 어쨌든 긴 영상도 좋아해주는 분들 덕분에 짧은 영상만 만들어야 하나 고민도 없습니다. 물론 짧은 영상이 훨씬 부담이 적기도 하지만 이런 영상 저런 영상 다 만들어보는 거죠. 너무 길어진다 싶으면 일 편, 이 편 나뉘어야 하는데 그 선이 어려울 때가 훨씬 많기도 합니다. 지금도 같은 디자인의 wrapping지에 꾸미는 건데 벌써 십삼 분이 훌쩍 넘어갔잖아요. 물론 다른 디자인의 수봉 접는 영상도 들어가긴 했지만 그걸 감안하고도 팔 분은 훌쩍 넘습니다. 사람들이 영상을 시청할 때 집중의 최대 시간이 팔 분이라고 해요. 시청의 지표를 보면 최대가 이 분이긴 한데 그럼에도 가장 최장은 팔 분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팔 분 선에서 맞추려는 게 많기도 해요. 그 이상으로 늘릴 수 있을 때도 군더더기를 최대한 덜어내고 담습니다. 제 영상은 목소리만 이렇지 영상의 컨셉은 전부 빠른 편이에요. 자막도 삼십 프레임에 한 번으로 약 일 초 간격마다 들어가고 다꾸도 배속으로 넘겨버리죠. 제가 다꾸 영상은 거의 안 보지만 다른 분들과 속도감이나 컨셉은 다꾸 쪽과 거리 있다는 걸 압니다. 원래 제 편집 방식이기도 하고 시청하는 영상들과 비슷한 결이라고도 전에 말한 적이 있어요. 그냥 달콩이 분들 중에 결이 맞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구나를 요즘 느끼고 있어서 말해봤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방식과 이런 편집, 이렇게 다루고 있는 얘기들을 좋아해 주시니까 봐주시는 거잖아요. 저도 누군가의 시청자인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항상 배우게 됩니다. 자, 이제 주제를 또 전환해보자면 이번에 앞서 접었던 왕칼봉투예요. 이것도 오른쪽 귀퉁이에 붙인 것들을 촬영해두긴 했지만 빈티지로 꾸밀 거라 다 찍진 않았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도 떡매들을 소모할 수 있다는 것까지만 찍었어요. 길쭉한 제품 반으로 찢어 두 곳에 붙인다면 아주 가성비가 좋은 꾸미기가 됩니다. 이번엔 하늘색 wrapping지인데 앞서 접는 거 보여드릴 때와는 달리 양이 좀 있죠?
이것도 있는 랩핑지 다 접어놓고 붙이는 건 조금만 보여드렸습니다. 어차피 빨간색 랩핑지 접는 것과 동일하기도 해서 다 보여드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대신 이때는 이미 너무 힘들어서 복제 다꾸를 하자 생각했습니다. 다행히 살랑님 이벤트 인스들은 다 미리 잘라뒀어요. 덕분에 복제 다꾸용으로 쓰기 좋았습니다. 처음부터 소품 인스들이 열 장이니까 수꾸로 털어내야 만족하겠다 생각하긴 했어요. 다꾸가 너무 비슷해져 버리면 꾸미다가도 맥 빠질 때가 있어서 의욕이 안 생깁니다. 다꾸는 나를 향한 꾸미기라서 보는 사람도 나 하나뿐이잖아요. 하지만 수꾸는 웬만해선 각각 다른 사람에게 하나씩 가다 보니 복제 다꾸여도 괜찮습니다. 대신 너무 성의 없게 보이진 않았으면 해서 큰 사이즈의 박테를 썼어요. 저 동양풍 타이포를 써야겠다는 생각에 진아님 인물들을 꺼냈습니다. 겸사겸사 디테컷들을 잘라뒀던 등 박테들도 같이 써줬고요. 진아님 인스도 선물해주신 게 있어서 열 장짜리인 것도 있고 중복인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우선적으로 써주고 나머지는 대강 어울리겠다 싶은 걸로 골랐어요. 몇 번 말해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진아님 인스 위에 물을 엎질러서 좀 쭈글거리는 게 있습니다. 보통 전체 다 푹 젖어버리면 접착력이 사라져버리는데 좀 특이하게 엎질러져서 살았어요. 그럼에도 물든 부분도 있고 쭈글거리기도 해서 선물이나 판매도 안 됩니다. 그러니 진아님 인스들도 정말 많이 써서 없애야 해요. 무엇보다 전에 진아님 이벤트 할 때 당첨되어 받은 인스들도 남았고요. 그 당첨도 정말 정말 옛날인데 열 장이기도 하고 취향인 인물들이라 펑펑 쓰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때 받았을 때 수령했으면 전부 다 쓴다는 생각이 자리 잡기 전이에요. 그래서 두고두고 써야지라는 생각에 보관만 해두고 아주 아주 가끔 생각날 때만 썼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쭉 다 털어버리니 너무나 성공적인 있잘쓰였네요. 이번에 긴 영상도 함께 해주신 달콩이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